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한동안은 이런 인사를 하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지난 목요일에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사십이만 명 정도가 되는 학생들이 시험을 치렀다고 합니다. 여러 사람이 시험을 치르는 만큼 우여곡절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어떤 학생이 신분증을 놓고 왔나 봐요. 그 시험을 보러 들어갔다가 자포자기하고 짐을 싸고 밖으로 나갔다고 합니다. 시험장 밖으로 나가서 교문 밖을 나가려고 하는 순간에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선생님들이 나와서 그 학생을 얼른 데리고 다시 수험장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 신분증을 안 가지고 왔어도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있으니까 다시 들어가자라고 해서 데리고 갔다고 해요. 어, 이 학생이 그날 시험을 잘 치르고 원하는 대학에 들어간다면 아마 두고두고 그날 자기를 붙잡아 주었던 그 선생님들을 잊지 못할 겁니다. 어, 저도 그 선생님들과 비슷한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같이 사역을 하던 전도사님이 학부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원 신대원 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신대원 시험을 치르기가 겁이 난다고 시험을 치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득을 했습니다. 시험 한번 보라고, 시험 봐서 손해나는 거 없으니까 시험 한번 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원서 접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험 보러 가기 전날에 그냥 안 가겠다는 거예요. 괜히 떨어지면 망신만 당할 것 같고 적어도 일 년 정도 열심히 공부하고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에 붙고 떨어지는 건 하나님 뜻이다. 공부 많이 했다고 붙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붙이시면 되고 또 떨어지면 어떠냐, 한번 그냥 경험 삼아 한번 봐봐라 라고 얘기를 해서 설득을 해서 보냈어요. 그랬더니 그 첫 번째 시험에 합격을 한 거예요. 정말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신청만 하고 갔는데, 네, 저는 많이 떨어졌는데요. 그 한번 그냥 보라고 했더니 한 번에 붙어버렸습니다. 그 붙고 나서 그 전도사님의 아버지 장로님과 권사님이 저한테 얼마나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는지 제가 그 감사하다는 인사를 이 년 동안 받았습니다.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한다는 것은 참 기분 좋은 일이죠. 다윗이 요나단과의 약속을 잊지 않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재산을 돌려주었고요. 그리고 왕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항상 왕의 식탁에서 식사를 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 므비보셋이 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요, 죽은 개보다 못한 나에게 어떻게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하고 감사해하죠.
므비보셋이 감사해하는 모습을 보는 다윗은 또 굉장히 뿌듯했을 겁니다. 계속해서 어디에 은혜를 베풀 곳이 없나 찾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암몬의 왕 하눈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암몬은 이스라엘보다 국력이 약하고요. 하눈의 아버지는 나하스라고 이스라엘하고 원수지간이었어요. 예전에 사울 때 사울과 전쟁을 벌여서 사울이 이겼었습니다. 그 후로 계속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나하스가 사울하고 사이가 좋지 않다 보니까 사울이 계속 쫓아다니는 다윗을 도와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이 나하스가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그 왕위를 계승한 하눈을 찾아가서 조문을 하게 됩니다. 직접 간 건 아니고 조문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국력이 오늘 말씀들을 구석구석 보면 암몬은 이스라엘보다 국력이 약했던 나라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절을 보내는 걸 은혜를 베푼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눈의 신하들이 다윗이 보낸 신하들을 보고 나서요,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사람들은 조문객이 아니라 정탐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 말을 듣고 하눈이 정말 다윗이 보낸 조문객을 정탐꾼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눈이 다윗에게 경고를 하려고 그랬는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들을 그의 신하들에게 합니다. 사무엘하 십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아멘. 그들의 수염의 절반을 깎았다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제가 상상을 하다가요, 상상만 하면은 좀 알기가 어려워서 사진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수염의 절반을 자른 모습입니다. 토드 윌리엄슨이라는 배우인데요. 네, 자기가 너무 평범한 배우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염을 기르고 행사장에 가도 기자들이 자기를 찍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좀 많이 받고 싶어서 수염을 이렇게 절반을 자르고 그 공식 행사 자리에 나섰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워했다고 해요. 수많은 기자들이 둘러싸고 사진을 찍어서. 내가 자르면 개성이죠, 저렇게 찍고 나오면. 그런데 남이 누가 나의 수염을 저렇게 잘랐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요즘도 아니고 저 구약시대에 이런 일은 정말 굉장한 수치였을 겁니다. 또 중동 볼기는요, 엉덩이의 중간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건 좀 심각한데요. 그 당시 사람들의 옷이 긴 원피스, 발목까지 내려가는 원피스였다고 해요. 그런데 그 원피스에 속옷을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엉덩이 중간까지 잘라버렸으니 엄청난 수모를 당한 거죠. 그것도 보통 사람도 아니고 왕이 보낸 사절단이 이런 수모를 당했습니다. 이제 그들이 그런 수모를 당하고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예루살렘까지 돌아오지 말고 수치스러울 테니까 저 우리나라와 외국의 경계인 여리고 성에서 머물다가 수염이 다 자라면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때는 감사가 돌아왔죠. 그런데 하눈에게 자기가 은혜를 베풀었는데 이번에는 모욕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사실은 이런 상황에서 그 사람의 인격이 나타나죠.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기대하고 있는 다윗이라는 사람, 그 광야에서 십 년 넘게 훈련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성장한 다윗이라는 사람은 뭔가 좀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랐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왼뺨을 치면 오른뺨을 돌려대는 정도는 아니더라도 좀 무례한 행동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하는 정도, 그 정도로 그치면 다윗스럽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요. 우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셨죠. 그런데 자기 백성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자기 백성들이 그 예수님의 옷을 벌거벗기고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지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왼뺨을 대면, 때리면 오른뺨을 돌려대는 것이 아니고 그 정도가 아니라 자기에게 잘못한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다윗이 예수님의 예표잖아요. 그러면 다윗은 좀 괜찮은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윗은 군대를 소집해서 암몬을 치러 갑니다. 멸망을 시킬 것처럼 군대를 소집해서 치러 가는데요. 자기가 직접 가지도 않고 자기의 부하들만 보내서 그들을 치게 합니다.
다윗은 쫓기는 자리에서 왕이 됐어요. 또 권력을 가진 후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높은 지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감히 내가 베푼 은혜를 거절하고 모욕하는 사람은 죽이겠다라는 오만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이 본문을 볼 때 우리들은 참 많은 고민을 합니다. 뭔가 다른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하눈이 정말 나쁜 사람이지 않았을까? 다윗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하지? 그런데 아무리 읽어봐도요, 다윗이 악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 때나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평상시에 내가 부유하고 내가 건강하고 내가 괜찮을 때, 내가 믿음이 좋을 때는 괜찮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순간순간 어려움이 닥칠 때 튀어나오는 나의 모습이 진짜 나의 모습이죠. 나는 다른 사람을 도울 때 진심으로 돕고 있나요? 아니면 이 다윗이 했던 것처럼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를 내려보는 것처럼 그런 도움을 베풀고 있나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잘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예표이지만 다윗의 범죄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윗도 어쩔 수 없는 인간일 뿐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구원자가 아닙니다. 다윗은 스스로도 구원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다윗의 이야기를 보여주면서 그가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요. 다윗 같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결국은 다 구원이 필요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의 전쟁을 수행하러 나선 장수 두 사람이 있는데요. 다윗의 아주 유명한 장수 요압과 아비새입니다. 암몬은 자기들이 이스라엘보다 약했기 때문에 용병을 부릅니다. 엄청난 돈을 주고 용병을 부르는데요. 그 당시에 그 지역에서 강대국이었던 아람과 또 그 주변에 있는 약소국가 여러 나라들의 용병을 돈으로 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자기네 수도를 수비하고 용병들은 좀 떨어진 들판에 있게 했습니다. 두 팀으로 나누어서요, 이스라엘이 진격을 해서 오면 포위를 하려고 한 것이죠. 요압과 아비새가 그들을 공격하러 갔을 때 그들은 어쩔 수 없이 그 가운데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암몬과 일 대일로 싸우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용병들 때문에 좀 어렵게 됐습니다. 그들이 군사를 둘로 나눠요. 요압이 좀 더 강력한 용병인 아람 군대를 막으러 가고요. 그리고 아비새, 아비새가 수도를 치러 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둘 중에 더 우세한 싸움을 하는 쪽이 빨리 이겨서 돌아와서 도와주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하 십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멘. 담대하라, 담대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요압이 굉장히 멋진 말을 남깁니다. 오늘 전쟁을 앞두고요, 요압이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은요, 그날이, 그날의 전쟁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안위가 걸려있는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네, 다윗의 대표되는 군사를 이끌고 나왔는데 여기서 패배하게 된다면 이스라엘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집에 두고 온 식구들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담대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싸움의 승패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이 전쟁에 임하게 되는 것이죠. 요압의 모습을 보면요, 좋은 아버지요, 좋은 지도자요, 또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좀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기분이 좋지 않았을까요? 저는 요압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성경에 나오는 요압의 모습이요, 어, 이전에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였었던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다윗이 그 아브넬과 화친을 맺으려고 했습니다. 화친을 맺고 돌아가는 길에 다윗이 그러지 말라고 경고를 했는데도 쫓아가서 아브넬을 암살을 해요. 어, 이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나중에 다윗이 죽을 때도 요압이 편안하게 죽지 못하게 해라 라고 유언을 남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성경을 봤을 때 요압이 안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요압이 나쁜 사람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너무 믿음이 좋은 사람인 거예요.
요압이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고 있었어요. 성경을 보니까 그저 나쁜 사람인 것만은 아닌 거죠. 요압을 싫어하는 저, 요압을 곁눈질로 바라보는 저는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곁눈질로 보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윗은 선한 사람이고 요압은 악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신 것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인물들만 편견을 가지고 보는 것이 아니고요, 현실의 사람들을 볼 때도 그런 편견을 가지고 봅니다. 사람은 자기가 보는 대로 사람을 판단하죠. 이 사람은 이래서 이렇다, 이 사람은 저래서 안 된다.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 대한 판단을 이미 내려놓았습니다. 사실 대부분 맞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보는 그 사람의 모습은 아주 일부분일 뿐입니다. 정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만 아실 부분이죠. 앞으로 십일 장 이후에 나타나는 모습들을 보면요, 다윗이 얼마나 추악한 죄악들을 저지르는지 모릅니다. 사실은 지금까지 전쟁을 통해서도요, 광야에서 약탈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손에 죽었는지 모릅니다. 왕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여기 지금 암몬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보낸 사람들도 보십시오. 다윗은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의 신하도 자기 신하의 손에 살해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굉장히 나쁜 사람으로 그렇게 소개가 되고 있어요. 사실 저의 태명이 다윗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저를 다윗이라고 이름 붙이시고 제가 중학생 때까지 집에서는 저를 다윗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다윗은 진짜 괜찮은 사람, 아, 난 다윗처럼 돼야지, 그러면서 성경을 봤는데 다윗이 너무 나쁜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는데 다윗이 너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죄악을, 이 다윗의 죄악을 바라보는 저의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다윗을 닮고 다윗처럼 살려고 했었던 저는 다윗도 결국은 악한 사람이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요압을 본받아야 될까요? 성경은요, 우리에게 이 사람을 닮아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를 가르쳐 주죠. 다윗이라는 사람이 우리의 목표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따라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구원의 방법을 적은 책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인생의 구원을 얻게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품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잘하는 모습을 보고 품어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죄짓는 모습도 같이 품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 얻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노력을 시작합니다. 바울의 말이 기억이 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바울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핏 보면 인간적으로 너무 교만한 말을 바울이 한 것 같지요. 그렇지만 이 말의 정확한 의미는요, 그 뒤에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바울은 죽을 힘을 다해서 앞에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려고 노력했어요. 그 노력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나같이 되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다윗의 교만한 모습, 요압의 겸손한 모습, 때로는 저의 겸손한 모습, 저의 교만한 모습, 우리들의 모습은 시시때때로 바뀝니다. 우리는 때로 교만하고 때로는 겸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좀 잘 드린다고, 성경을 좀 많이 안다고, 봉사활동을 좀 많이 한다고, 오늘 기도가 좀 잘 된다고 해서 무엇이라도 된 것처럼 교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반대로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나님 앞에 더 이상 구원을 얻지 못할 사람인 것처럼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가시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우리가 닮아가야 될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격하면서 오늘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발돋움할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를 깎아내리고 나를 세워내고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고 실망합니다. 요압의 모습을 보고 놀랍니다. 주님, 사람은 선하지도 않고 끝까지 악하지도 않습니다. 주님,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일 뿐입니다. 때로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보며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은 악한 사람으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가 성경을 통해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